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셀트리온, 셀트리온에 대해서 주가 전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 전에 앞서서 뭐 기업 분석은 기본적인 거니까 기업 분석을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 그 셀트리온 그 보면은 삼 개 제약사가 있습니다. 셀트리온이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해외 판매를 담당하죠. 그리고 국내 판매를 담당하고 있는 셀트리온 제약이 있는데요. 이렇게 셀트리온, 셀트리온 헬스케어, 셀트리온 제약 요 삼 개사 영업이익이 합쳐갖고 약 일조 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리고 그 셀트리온 이천이십 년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예요. 이거는 전망치가 약 오천구백억이다. 그렇죠. 그 영업이익은 괜찮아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현황을 보면 지금 삼백 명, 약 삼백 명 정도의 환자를 확보해서 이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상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이상. 그래서 이 결과는 다음 달 초쯤에 나올 예정이고요. 요 결과를 보고 식약처에다 조건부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요즘에 그 트렌드가 지금 뭐 코로나십구 백신이 워낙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상만으로도 조건부 승인을 많이 해주고 있는 그런 뭐 트렌드라고 해야 될까? 전 세계적으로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죠. 그래서 이 조건부 승인이란 뭐냐면 승인을 해주긴 해주는데 조건이 있다는 겁니다. 그 조건이 뭐냐면 이상 다음에 몇 상이죠? 삼 상이죠. 삼 상을 계속 한다는 조건이고 삼 상에서 만약에 문제가 없으면 허가를 계속 유지한다, 그런 의미예요. 그게 바로 이 조건부 승인이라고요. 승인이라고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. 상식으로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무서운 이유가요. 그 예전에 그 사스나 무슨 메르스 이런 거 같은 경우하고는 좀 달라요. 그래서 사스나 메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장염 증세, 대표적인 게 이제 장염 증세인데 장염 증세를 동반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내가 감염이 돼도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. 그죠? 당장 아파 죽겠는데 어떻게 돌아다닙니까? 그래서 주로 이 병원에서 감염이 많이 이루어져 있, 이루어졌었습니다. 근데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이 이제 상기도가 있고 하기도가 있는데 하기도가 뭐 어디냐면 즉 대표적인 게 허파라고 보시면 돼요. 허파, 폐. 이 폐 쪽에, 즉 하기도 쪽에 잠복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폐는 아시겠지만 자각 증상이 없습니다. 그래서 뭐 발열, 열이 난다든가 뭐 자꾸 기침이 난다든가 뭐 가슴에 통증이 느껴진다든가 그럼 이미 늦은 거라고 해요. 그래서 이거 침묵의 장기다, 이것도 간처럼. 그래서 자각 증상이 없다 보니까 감염자가 막 여기저기 막 싸돌아다니게 된다는 겁니다. 자기는 이제 모르고 다니는 거죠. 감염된지도 모르고 싸돌아다니다 보니까 이게 일상에서 감염이 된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슈퍼 전파자가 되는 경우, 특히 그 이십 대 이하의 어떤 젊은 층에서도 특히 그렇죠. 그래서, 그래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예전에 그 사스나 메르스하고 비교해서 이게 굉장히 무섭고 위험하다는 겁니다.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 이번엔 치료제 부분을 보면은요.
항체 치료제와 혈장 치료제가 있는데, 항체 치료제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말 그대로 항체를 만들어내는 그런 치료제고, 혈장 치료제는 기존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됐다 확진 판정을 받았다가 이제 완쾌된 사람들의 그 혈액을 뽑아가지고 거기서 혈액 안에는 아시겠지만 백혈구가 있고 적혈구가 있고 혈소판이 있습니다. 그런 걸 싹 다 제거하고, 그러면 이게 약간 그 노란, 약간 끈적끈적한 점성을 띠는 노란 액체가 상태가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그 혈장 그거를 이제 그 감염자에다가 다시 넣어주는 거죠, 이거를. 그래서 이제 이걸 혈장 치료제라고 하는데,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치료가지가 있습니다. 다른 것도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항체 치료제와 혈장 치료제다. 그럼 쌍, 그 셀트리온은 뭘 만드냐, 이 중에서 항체 치료제를 만든다고 합니다. 항체 치료제. 그래서 이 빠르면 올해 연말이나 뭐 올해 말이래 봐야 십이월 뭐 한 달도 안 남았지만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긴급 사용 승인을 셀트리온 측에서 신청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지금 현재 이 모든 그 capa를 풀로 가동을 하면 약 이백만 명, 이백만 명분의 생산이 가능하다. 그래서 이 정도면 우리나라 국내 확진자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양이다. 그래서 지금 뭐 이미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십만 명치에 해당하는 건가 뭐 그 정도를 지금 이미 생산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, 셀트리온이. 그래서 사용 승인만 나면 바로 그냥 이백만 명분을 생산이 할 수 있는 상태라고 하고요. 국내 환자들에게는 원가 수준으로 공급을 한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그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이 아주 훌륭하신 분인데 자수성가하신 분이죠. 그래서 이거는 공공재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정부의 입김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폭리를 취하는 거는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봤을 때도 좀 안 좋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원가 수준으로 아마 공급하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 뭐 시장에서 보는 거는 약 한 외국 같은 경우에 십분의 일 수준으로, 그래서 실제로 해외 환자들에게는 약 사천 달러 내외로 팔 예정이다. 가격 책정을 사천 달러 내외로 정해갖고 팔 예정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, 그래서 사천 달러면 지금 환율로 봤을 때 약 사백십만 원, 뭐 사백, 한 사백사십만 원 요 정도인데, 요걸 십분의 일 수준으로 국내 환자들한테 공급을 하면 뭐 한 사, 그, 한 사만 원? 뭐 이 정도 되겠죠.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전국의 제약사가 전 세계적으로 약 삼십만 개의 제약사가 있다고 합니다. 엄청 많죠. 근데 그 중에 넘버원, 전 세계 일 등은 뭐 물론 화이자고요. 뭐 화이자 역시 화이자죠. 그리고 전 세계에서 셀트리온은 그 순위가 약 한 삼십삼 위 정도 된다고 하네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셀트리온의 지금 그 상태가 이 정도 되고요. 제가 요 그 다음에 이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를 보면 아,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제가 지금 녹음하고 있는 이 녹화 영상 뜨고 있는 날짜가요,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 일, 그리고 시각은 오후 한 시 삼십이 분인데 지금 현재 일 퍼센트 상승을 해서 삼십오만 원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윗꼬리가 살짝 달려서 좀 내려오고 있는데 많이 올랐죠. 그러니까 이십삼만 삼천오백 원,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 일 날 이십삼만 삼천오백 원 최저를 찍고 쭉 반등을 해갖고 여기 삼십오만 원까지 올라왔어요. 올라온 상태인데 아, 많이 올랐습니다. 많이 올랐는데, 어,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. 좀 그 혹시 지금 셀트리온을 좀 매수해 볼까, 그 새로 한번 매수해 볼까 생각하고 계신 분은요, 어, 이건 제가 저도 판단하기가 사실 어려운데, 글쎄 앞으로 한 이 주, 일주일? 일주일 내지 이 주 정도는, 짧게 보면 일주일 정도는 계속 상승세가 갈 것 같고, 조금 길게 보면 이 주 정도 지나고 나면 약간 조정이 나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신규로 이걸 매수를 좀 생각해 보고 계신 분은 뭐 내가 여윳돈이 있다 그러면은 지금 뭐 오늘 바로 들어가, 아니 내일 바로 들어가셔도 되고, 나는 여윳돈이 없는 상태다, 그런데도 나는 조금 그 중에서 좀 조금 사보고 싶다 그러면 조금만 기다렸다가 조정이 살짝 좀 조정이 나오면 그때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미 갖고 계신 분은, 갖고 계신 분은 만약에 최저점 이십삼만 삼천오백 원 요 언저리에서 만약에 어, 매수를 하신 분이다 그러면은 계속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단계에서는 추세가 뭐 그렇게 뭐 차트상 봤을 때는 아주 그냥 아름다운 그런 차트는 아닌데, 그렇다고 제가 봤을 때 차트가 붕괴되거나 망가져 버린 건 아니에요, 아직은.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은 그냥 계속 들고 가셔도 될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오늘 어, 굉장히 짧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셀트리온에 대해서 긴급 점검을 해봤습니다. 예, 들어주셔서 감사하네요.